안녕하세요. 옥상텃밭 이야기. 오늘 오란장날 <laughs> 백년다육에 나왔습니다. 아, 처음 보여드리는 이 다육은요, 색감이 너무 예뻐요. 아, 실제로는 이게 보라색인데, 아, 제 영상에는 이렇게 보라색으로 안 나오네요. 대비입니다. 아, 너무 자구도 많이 달았어요. 그리고 아주 튼실합니다. 아, 여기는 엄청 큰데요. 아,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린 탓인지 색감이 제대로 안 나와줘서 조금 안타까운데요. 대비 아주 이쁩니다. 멘도사가 나왔어요. 멘도사는 조금 귀여운 듯한 이러한 모습이죠. 이것도 물이 들어가면 예뻐요. 어, 또 이천 원짜리 오래간만에 백운무가 나왔습니다. 백운무는 꽃이 예쁘죠. 초록꽃으로요. 음, 또 이쁜 거 보여드릴게요. 염자는 여전히 아름답습니다. 이거는 추위에 약해요. 그러니까 조금 차갑게만 안 하시면은 잘 이쁜 모습 보여줄 거예요. 러블리 로즈 있습니다. 여기 자옥로 있고요. 자옥로 수정 같아요. 자옥로 값은 지금 제가 이천 원, 어, 오백 원, 천 원도 좋은데요. 오늘은 이천 원짜리 그 다육들을 아주 좋은 거를 이렇게 많이 가지고 나오셨어요. 그래서 아, 예쁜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부예요. 이 부 창, 창 종류라고 볼 수 있죠. 이 부. 아, 새로운 거 가지고 나오셨네요. 블루 아이스. 이름이 블루 아이스입니다. 잎장 촘촘하고 지금 물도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블루 아이스. 그 다음 여기 마커스 있습니다. 아우, 화분에 꽉 차네요. 어, 밥이 <laughs> 좋다고 그러죠? 밥이 많다고요. 자, 여기는 지금 이천 원. 아주 이쁜 것들, 큰 것들 많이 가지고 나오셨고요. 여기 양로 보여드릴게요. 양로. 그 다음 캔디알처럼 예쁜 방울복랑입니다. 방울복랑. 아, 너무 귀여워요. 그러면 또 천천히 매직잼 골드. 여기가 기둥이 있어서 조금 잘 완성된 모습이 안 보이는데요. 그 다음 또 넘어가겠습니다.
아까 살짝 보여드렸던 백운무. 아, 여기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종 모양으로요. 아주 예뻐요. 여기는 미인 종류인데요. 이름이 청경미인입니다. 저도 여기서 오늘 처음 보네요. 청경미인. 그 다음 또 청성미인도 있죠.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청경미인, 청성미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입장이 청경미인에 비해서 아주 커다랗죠? 프리티 있고요. 까라솔 있습니다. 아, 이거는 엄청 이쁜 꽃다발 모양입니다. 아우, 여기 보세요. 자구가 그냥 다글다글합니다. 또 리틀잼도 있고요. 그 다음 시크리나 꽃대도 올렸네요. 시크리나. 그 다음 스노우볼 보여드릴게요. 스노우볼.
대비 진짜 좋네요.
여기 브라질리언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꽃을 봤는데요. 어, 분홍 진 핑크의 꽃이 피는데 아주 예뻐요. 브라질리언. 오랜만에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기 연봉 있습니다. 어, 엄청 튼실합니다. 아, 이거를 목대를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튼실한 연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백봉이고요. 백봉은 어, 뽀얀 분을 가지고 있죠. 가장자리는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물이 잘 들면 살구빛으로 변하죠. 아, 새로운, 아, 오늘 새로 선보이는 크리아콤. 어찌 보면은 그린이 비슷한데요. 크리아콤. 입장 끝이 날카롭습니다. 크리아콤.
음,
지금 이천 원 코너에서 보여드리는데요. 정야. 정야가 아주 튼튼합니다. 탱글탱글합니다. 자구도 달고 있고요. 꽃대도 <laughs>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멀리 프리린제 보여드리겠습니다. 프리린제가 아주 탐스러워요. 비슷한 러우 있고요. 아, 저기는 노란 꽃을 피우는 진주 목걸이가 있네요. 여기는 꽃이 이쁘다는 눈대리. 아, 새로운 것들이 아, 조금 뜸하게 보였던 이러한 다육들이 새로 나왔습니다. 보라색 대비,
저 죄송한데 이 백봉 요거 하나만 집어주시겠어요?
대비, 아보카도 크림.
감사합니다.
아, 그 다음 여기 블루빈스 있습니다. 블루빈스는 입장이 아주 조그맣고 귀여워요. 블루빈스.
했는데 때가 보니까 별로다.
여기는 둥근잎 비치우리대.
이천 원이에요?
잎이 둥글둥글해요. 비치우리대.
어, 뭐 지나가나 이거?
파 있고요. 이천 원짜리 물건이 오늘 아주 좋은 게 많이 들어왔어요. 아주 욕심납니다.
음.
야곱센이 있고요.
그거 그거 틀린 거잖아. 같은 거예요?
모건 뷰티.
이름을 좀 써주지.
음.
이름을 다 써줘야지.
염자 있고요. 핑클 루비.
이거 이거
아, 언성. 자, 우선 여기까지 이천 원 코너에서 보여드렸고 살짝 <laughs> 삼천 원 코너로 넘어가겠습니다. 빨갛게 물이 드는 이 다육, 이쁜 다육. 헉, 어머나, 여기 생장점 부근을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어우, 자구들이 다글다글합니다. 이거 아주 이쁘게 변이가 될 것 같은데요. 여기는 삼천 원인데요. 아, 이거는 백봉인데요. 달구어지면은 이러한 모습입니다. 목대 굵은 거 보세요. 여기 삼천 원 코너. 아, 여기 선인장 있고요. 이거 삼천 원이랍니다. 자세히 보여드리면은 아우, 자구도 많이 달고 있어요.
사장님, 이게 뭐지?
프리메란가 그렇습니다. 다, 어, 네, 다시 한번 여쭤보시고요.
프리메라?
여기 파랑새 있고요.
이것도 프리메라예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예쁜 모습.
삼천짜리네.
네, 예쁜 모습 <laughs> 삼천 원 코너에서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어, 오늘은 좋은 물건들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어, 매니아 분들도 많이 나오셨네요. 제가 이렇게 지나온 거 조금 보여드리고요. 어머나, 이 아래 매대에 올라오지 못한 이런 다육들. 아, 여기 백봉 보세요. 엄청 노제트가 큽니다. 아, 여기 꽃핀 모습도 있고요. 아, <laughs> 매대에 올라오지 못해서 너희는 미안하구나. 자, 그 다음 또 다른 데로 한번 옮겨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천 원인데요. 제가 이거를 소개를 안 하고 가면은 어, 이 <laughs> 노경이 섭섭해 할 것 같아요. 노경이 모두 다 흰 꽃을 이렇게 많이 올렸습니다. 천 원인데요. 이거는 줄줄이 내려오면은 엄청 또 좋은 모습이고 이게 또 잘, 어, 자라줍니다. 꽃 핀 것이고요. 또 향기도 좋습니다. 냄새를 맡아보면은 살짝 향내가 납니다.
음, 그래서 여기 많이 나온 이거 녹용 보여드리고요. 또 이렇게 쭉 보여드리면은 여기 천원들도 아, 이쁩니다. 녹용 있고요. 여기 바위솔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여기 기천입니다. 기천은 어, 이렇게 탑으로 이렇게 층을 쌓아 올리는데, 아, 이거는 조금 웃자란 것 같으네요. <laughs> 목이 쑥 올라왔습니다. 지금 탄탄한 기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음, 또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오늘은 아주 튼실한 다육들 많이 준비해 가지고 오셨어요. 까라솔도 있고요. 여기 월동자, 특엽 옥접, 여기 멀리 에그린 원, 블루김스, 크리스마스, 빵빠레. 아, 잠시 또 이 아래 좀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도 연봉이, 연봉이 너무 탐스럽죠? 아, 너무 좋아요. 잘 길러가지고 나오셨어요. 여기는 오백 원짜리를 또 안 보여드릴 수가 없죠? 튼실합니다. 예쁜 <laughs> 다육 오백 원. 그러니까 두 개씩 이렇게 사시면은 아주 합식을 해도 이쁜 모습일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장날에 또 뵙겠습니다.